경찰이 물대포를 쏘고 기마대까지 동원했습니다. 시위에는 북한 국기도 등장했는데요. 엄청난 인파가 모여 시위를 벌이고 있는 이곳, 이스라엘입니다. 야권 국회의원들이 보이콧을 선언하며 의회를 퇴장하고 사실상 내전이라는 말까지 나오는 현재 이스라엘 상황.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여권 연정이 발의한 사법부에 관한 기본법 개정안이라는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사법부 무력화, 사법부 개혁, 사법부 쿠데타라고 불리는 이 법안이 도대체 어떤 내용인지 알기 전에 이스라엘의 정치 상황을 먼저 알아야 하는데요. 이스라엘은 중동의 유일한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우리나라와 같이 국가 권력의 균형을 위해 법을 만드는 입법부, 법을 집행하는 행정부, 그리고 재판이라는 형식으로 법을 해석하고 적용하는 사법부가 있죠. 그런데 이번에 이 사법부의 권한을 대폭 축소하는 법안이 통과된 겁니다. 원래는 장관을 임명하는 등 행정부가 내린 결정 중에 이건 합리적이지 않아 라고 판단되면 대법원이 심사를 통해 뒤집을 수 있는 권한이 있었는데요. 이번 법안에서 이 사법부의 권한을 없앤 겁니다. 엥? 어떻게 이런 걸 마음대로 통과시킬 수 있는 거야? 싶은데 이스라엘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죠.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와 다르게 헌법이 없습니다. 있었는데 아니요, 그냥 없습니다. 우리는 왜 헌법재판소까지 있어서 있던 법도 위헌인지 아닌지 들여다보고 계속 살펴보잖아요. 이스라엘은 기본법 몇 개를 만들긴 했지만 국가의 근본법인 헌법이 없기 때문에 비교적 쉽게 법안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대신 헌법재판소의 기능을 대법원이 하고 있었는데 개정된 법에 따라 행정부의 주요 정책 결정을 사법부가 적절치 않다고 판단해 직권으로 폐지할 수 있는 권한이 사라지게 된 겁니다.
대법원이 너무 강력한 권한을 가지고 있어서 행정부의 권한을 침해하는 게 아닌가 주장을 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유리한 법안을 마음대로 통과시킬 수 있기 때문에 견제할 수 있는 감시기관이 대법원밖에 없어요. 그런 상황에서 본인들이 이렇게 주장하는 건 상당히 무리가 있다.
이번 개정안은 총 백이십 명의 의원 중 여권 의원 예순네 명이 찬성하며 통과됐는데 문제는 이 사법부 권한 축소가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이제 법안 하나만 통과됐어요. 근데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사법부를 약화시키는 법안이 지금 줄줄이 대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거고요.
그래서 이스라엘 내부가 이렇게 발칵 뒤집힌 건데요. 사실 이 시위는 올 일월부터 무려 칠 개월 동안 이어진 일입니다. 지난 삼월에는 사법부 무력화에 반기를 든 국방부 장관이 해임되자 시위가 격해졌는데요. 이때 네타냐후 총리가 국가의 평화를 위해 사법부 개편을 연기하겠다고 한 발 물러선 듯 보였지만 결국 지난달 이십사일 개정안 처리는 강행됐고 민주주의가 후퇴하는 것 아니냐며 성난 시민들이 거리로 나왔고 북한 국기까지 시위에 등장한 겁니다.
We're here to protect our democracy. We were left with no choice but to go to um, disobedience, um, Nonviolent disobedience.
그렇다면 이번 법안을 추진한 사람은 누구이고 왜 추진하려고 하는 걸까요? 이스라엘은 일본과 같이 의원 내각제 체제인데요. 현재 총리직을 맡고 있는 사람은 베냐민 네타냐후입니다. 지금까지 총리로 지낸 임기를 합치면 십육 년째로 최장기간 집권한 총리죠. 부패 혐의로 수사를 받는 네타냐후가 사법부를 무력화해 수사를 무마시킬 것이란 비판이 있는 가운데 또 다른 문제도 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극우파인데 유대인 중심의 민족주의적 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유대인만을 위한 국가다라고 말할 정도죠. 이번 사법부 무력화로 네타냐후 총리를 비롯한 극우 세력이 주장해온 민족주의적 정책이 줄줄이 입법화되면서 중동 지역 정세가 불안해질 거란 우려가 나옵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이스라엘은 지금 팔레스타인과 영토 분쟁 중입니다. 뉴스에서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이 총리가 이 문제에 있어서 팔레스타인 지역에 불법으로 유대인 정착촌을 짓는 등 굉장히 강경하게 대응하는 편이거든요. 사법부 권한이 축소되고 총리와 여권을 견제할 수단이 없어지면 유대 민족주의적인 정책을 더 펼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이 갈등이 훨씬 격화될 수 있는 거죠. 이것 때문에 미국도 지금 골치 아픈 상황이라고 합니다. 미국은 그동안 우방국인 이스라엘을 지지해주는 입장이었는데요. 실제로 연간 투자하고 있는 군사 비용도 어마어마하죠.
일 년에 삼십팔억 달러라는 엄청난 군사 지원을 하고 있고 또 외교적으로도 이스라엘을 계속 지지해 왔는데 과연 이 모든 것들이 지금 극우 정부가 하는 방향으로 흘러간다면 상당히 미국에도 큰 짐이 되는 거죠.
음. 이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치르고 있는 미국에겐 더욱 부담일 겁니다. 그래서인지 미국은 이번 법안 가결에 대해 유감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시위 현장에서는 바이든 도와줘! 라는 팻말도 눈에 띄는데요. 군사적으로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미국 정부가 압박을 가하면 이 폭주를 막을 수 있지 않겠느냐는 의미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여권 연정은 사법부 개편 추진에 완강한 입장입니다. 이스라엘 극우 성향인 이타마르 벤 그비르 국가안보 장관이 이스라엘 국기에 있는 별이 미국 국기의 별 중 하나가 아니다 라고 발언할 정도였죠. 한편 사법 개편 당사자인 이스라엘 대법원은 오는 구월에 이 개정안에 대한 위헌 심사를 하겠다고 입장을 밝혔는데요. 어쩌면 이스라엘 내부의 분열이 중동 전체로 퍼질 수 있다는 예측도 나오는 상황. 중동 지역의 갈등이 심화되면 국제 유가가 치솟는 등 에너지 수입국인 우리나라에도 부담이 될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의 정치 상황이 앞으로 어떻게 달라질지 또 어떤 나비 효과를 낳을지 우리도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제작한 전예진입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새로운 크랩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어요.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마세요.